I really like the tips you guys give about Korean beauty and also how to apply makeup. Wow, <laughs> I really like it. <laughs>
난리 났다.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신경미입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근데 너무 수줍어서 너무
네, 이렇게 또 외국분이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웠어. 너무 수줍어하니까 너무 귀엽다. 지금 현재 유튜버 활동을 하신다고.
네, 맞아요. 릴리 코리아라고 해요.
릴리 코리아.
릴리 코리아. 네, 네.
코리아.
유튜브 활동하고 계신 릴리. 아, 우리 경미 원장님이 릴리 님께 메이크업을 해드릴 건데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메이크업, 받고 싶은 메이크업.
하고 싶은 거 없어요. BTS 너무 좋아요. 그래서
BTS 메이크업을 할 수 없는데?
<laughs> 아니요, 할 수 없어요. 근데 K-pop 아이돌처럼 이런 메이크업 하고
K-pop 아이돌. 네.
오케이.
싶어요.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전문가 담당. 딱 잘 찾아오신 거예요. <laughs>
요 K-팝의 여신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저 옆에 있을게요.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자, 일단 shading을 할게요. 얘는 토니모리 제품이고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잘 blending해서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거고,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이에요. shading을 해주고, 워낙 얼굴이 작아가지고 코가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장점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높인다는 느낌보다는 이런 굴곡을 좀 자연스럽게 더 극대화시킨다는 느낌으로 코를 살짝 잡아주고, 자, 그리고 보통 이제 이렇게 피부가 하얗고 이런 외국인 친구들이 피부에 약간 뭐라고 해야 돼요? 솜털 같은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시슬리 제품이고 파우더인데 팩트 타입이라서 이걸로 콕콕콕 이 아이들 유분을 잘 잡아줘야 되고, 그런 솜털에 파우더가 매달려 있지 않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So basically, I talk a lot about life here in Korea, K-pop and K-beauty, everything related to Korea and life in Korea.
그리고 보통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 고원혜 원장님 브러쉬 5번 브러쉬고요. 화사함을 좀 주고 싶어서 피부가 워낙 하얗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시슬리 제품인데 핑크포니 컬러를 이거 팬시팝 크리니크 제품이고 핑크팝 같이 섞어보도록 할게요. 보통 우리 외국인 친구들은 좀 사선으로 브러쉬 많이 하는데 우리 좀 더 귀엽게 안쪽으로. 귀엽죠 벌써.
네, 봤어요. 많이 봤어요. <laughs> I really like the tips you guys give about Korean beauty and also how to apply makeup, how you do like different type of makeups, K-idols or K-drama like makeup also.
일단 눈썹 숱이 좀 많은 편이라서 결만 좀 살렸고요. 이거는 3 컨셉 아이즈 제품이거든요. 요거 스틸라의 키튼 카르마 컬러예요.
아, 키튼 카르마 예쁘죠.
이거 알아요? 이거? 이거?
아니에요.
굉장히 famous한 건데
<laughs> 좀 봤어요.
외국에서 되게 많이 알거든요. 외국에서 이제 한국 유튜버 분들이 하는 걸 보고 많이 따라 사요.
네, 맞아요.
특히 이제 키튼 카르마가 이제 한국 뷰티 유튜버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본 것 중에 좀 얘가 해외에서 오히려 좀 많이 이슈가 된 제품이기도 하고.
네, 요즘에는 K-pop 때문에 K-beauty에 관심이 많아요.
진짜 많긴 하더라고요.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2년 됐어요? 네, 2년.
2년. 바로 유튜브 시작을 했구나, 와서.
네, <laughs> 맞아요.
아, 학생으로.
맞아요. 지금 어학당에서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요.
요거 로라메르시의 제품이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 이 컬러들을 좀 제가 오묘하게 잘 섞어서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피카소 제품인데 몇 번이죠? 네, 239. 저 이런 애들을 좀 섞어볼게요. 이 위에다가 살짝 좀 얹을 건데 저는 키튼 카르마 제품을 먼저 바른 다음에 그 위에 이 아이를 덮어서 광이 너무 많이 나는 걸 좀 잡아주는 거예요. 좀 저만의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이것도 스틸라 제품인데 키튼 컬러예요. 키튼 컬러고 키튼 카르마와 키튼 컬러를 눈 밑에 발라줍니다. 시크한 것보다는 조금 아이돌스러운 느낌으로 더 bling bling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 안에서 피카소 제품 총알 브러쉬. 네.
저희 외국인 분들 많이 와요. 웨딩 촬영하러 중국에서 엄청 많이 오셨었고, 촬영을 일본 아예 예약을 하고 그런 아예 섹션이 따로 있을 만큼 메이크업 받아보러 오시는 분들, 오디션 보러 오시는 분들도 꽤 많고.
중국, 일본. 이게 참 동양인이랑은 또 되게 다르게 이런 외국분들은 인조 속눈썹 안 붙여도 충분히 눈이 엄청 크고.
I really want to learn how to apply eyeliner like K-pop idols.
그래서 요즘에 인터뷰 질문이 들어오면은 언택트 시대가 왔는데 뭐 그런 걸 메이크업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그런 질문 되게 많이 와요. 저희 이제 이렇게 지금 유튜브도 하고 있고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 이미 시작을 하고 있어서, 우리가 코로나 전부터 하고 있어서 트렌드랑 컨셉이랑 잘 맞고 있어서, 그리고 시대의 변화 흐름이 조금 빨라졌을 뿐이지 가고 있었던 방향이었던 것 같다고.
아이라인을 그리는 게 사실은 눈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원래 아이돌들이랑은 조금 다른 방식이기는 해요.
Wow. <laughs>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아티스트마다 좀 다르긴 한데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지금처럼 전체적으로 아이라인 다 그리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눈꼬리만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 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릴리 같은 경우에는 워낙 눈이 크기도 하고 쌍꺼풀 자체가 두께감이 좀 있기 때문에 아이라이너도 좀 그려서 smudging을 해서 눈매에 깊이가 있어 보이게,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리는 게 궁금하다고 했는데 혼자 메이크업을 할 때 어떤 제품을 쓰는지.
I don't put eyeliner much, to be honest. Because whenever I put my eyeliner, I always end up screwing it up, so...
근데 좀 오히려 이렇게 외국 분들이 아이라인 그리기가 좀 더 힘들긴 해요. 라인 전체가 다 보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건 맞아요.
Oh, that's right. <laughs>
일일이 손에
점막을 채우고 그 위에 어두운 섀도우, 이거 바비 브라운인데 이런 어두운 뒤에가 지워졌어. 이 아이를 가지고 저는 blending을 좀 해요. 이런 거는 에스프레소 컬러 같은 걸로. 그래서 외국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게 뭐 아이돌들의 피부 표현, 아니면 펄 사용하는 거, 그리고 뭐 cat's eye 같은 거, 그런 아이라이너 이런 거, 속눈썹 연출 방법 이런 걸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Asian 팬들은 어떤 컬러를 썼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Asian이 아니신 분들은 스킬이 또 궁금하시고 어떻게 아이라인을 그리느냐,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게 좀 더 먼저인 것 같다는 걸 제가 좀 질문을 항상 받을 때마다 느끼는 거거든요.
To be honest, now BTS are really famous, even in my country, in Algeria, or even in the Arab world and everywhere. That made Korea really famous. So many people want to learn about Korea more. Many people want to come here to study, like me. <laughs> Basically, that's what I talk a lot about in my channel. I want many people to know about Korea from my country or from the Arab world. So I try to introduce Korea to them, and also K-beauty, K-pop, how to study here in Korea, different things.
아이라인은 제가 이 아이안 점보펜 사용해서 이렇게 좀 날렵하고 포인트 있게 그려봤고요. 자, 이거 바비 브라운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사용해서 눈 밑에 이 눈썹 뼈 이 부분을 highlighting을 좀 줘서, 이건 크리니크 제품이고 루나팝, 그리고 이 브러쉬 마유라?
마요라.
네, 마유라 총알 브러쉬를 가지고 네, 아이안 마스카라 블랙이고, 속눈썹 자체가 숱이 많아서 인조 속눈썹을 붙이면 눈이 되게 텁텁해질 것 같아서 뿌리 끝까지 인조 속눈썹 안 붙이는 거니까
Oh.
이렇게 here.
오! 이거 불고데기라고 하거든요. 처음 봐요?
네, 이거 처음 봤어요.
<laughs> 그게 이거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아무나 하면 안 돼요.
눈썹이 기니까 이 아이들만 그냥 있는 대로 잘 살려서 해주고.
기계도 좋긴 한데 사실 빠르고
아유, 이것만큼 확실한 게 없죠.
이게 디테일이 달라가지고
Yes, there is a huge difference because before I used to like to put a lot of makeup, like smoky eyes makeup, but now I prefer innocent type of makeup, like Korean actresses. I really like that type of makeup now.
그 아랍권 분 메이크업 한번 했었는데 히잡을 쓰게 되면은 메이크업을 굉장히 진하게 하게 된대요. 근데 그래서 좀 natural하게 한번 해드렸더니 되게 좋아했었어요. 자기 그런 케이팝 스타들 보는 것 같아서 되게 좋다고, natural 해도 예쁘다고, 이렇게 natural하게 해본 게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They're kind of different, and I really love the stories in the dramas. When it comes to Korean dramas, the stories, it's more interesting to me. If they are girls, it's because of Korean actors. They think they are really handsome and they are kind of romantic. <laughs> And if they were men, they think that Korean women are really beautiful and everything, like everything about Korean life and Korean culture. Because it's kind of different from ours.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앞머리 하는 게 동양인들은 자칫 잘못하면 눈 너무 멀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외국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눈 앞머리에 포인트를 제가 줘볼게요. 이 제품 역시 아까 스틸라 제품 제가 썼던 거예요. 키튼 컬러.
I really love Wonbin.
누구? 은빈? 우빈?
우빈.
원빈?
Kim Woo-bin. Oh, Kim Woo-bin.
어우, 나도, 나도, 나도!
<laughs> I really like Kim Woo-bin.
어우, I love it.
I'm very...
나도, 나도, 나도.
I think he's really handsome. He's handsome and kind of manly. <laughs> My favorite one is Gong Yoo. 네, Gong Yoo.
공유. 아니, 이제, 어머, 어머.
<laughs>
아니, 이제 외국 사람들도 그렇고 이게 보는 눈이 똑같은가 봐요.
He's really tall and handsome and manly.
그래.
<laughs>
이게 옛날에는 보는 눈이 다르다 했잖아. 이제 아닌가 봐.
똑같아.
그렇대요. 외국에 가서 움직일 때 왜 막 이서진, 박서준 보면 다들 멋있다고 하잖아. 저 남자들 너무 멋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여자 배우들도 해외 가서 많이 다르대. 여배우들 특히 이태리 가서 많이 지나가지? 그렇게 말을 걸고 난리도 아니래. 경미도 파리 갔다 왔잖아요. 어땠어요?
되게 분명 인종차별이 있기는 하지만 여자들한테 좀 친절한 것 같아. 특히 유럽 남자들.
If you compare it, many of European girls think that Korean guys are more romantic and kinder to their girlfriends. But after living here, I think that European guys <laughs> are more, because they're really cool and really understanding.
맞아, 맞아.
I think it depends on the person, because each person is different. So there are some guys here, they are really kinder than European guys or foreign guys.
진짜야. 외국 가도 되게 불친절한 사람 있고 친절한 사람 있고, 한국도 sweet한 사람은 되게 sweet하잖아.
맞지요? 이거 lip 바를 건데 입생로랑 제품이고 204번. 약간 얘가 silky하면서 matte하면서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 아이를 발라볼게요. 피카소 콜레지오니 이거 총알 브러쉬거든요. 짠! 상태가 왜 이러냐면 출장을 하도 다녀가지고 뭉개지고 짜그라지고 입술이 릴리가 좀 얇아서 입술을 조금 약간 제가 오버립으로 좀 그릴게요. 왜냐면 아이돌들은 무대에서 보여줄 때 짧은 시간 안에 되게 선명하고 웃을 때 입술이 좀 말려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누구나 다 그런 것들 좀 보완해서 많이 바르는 편인데 릴리 같은 경우에 입술이 좀 얇으니까 그런 것 좀 보완해서 제가 윗입술을 오버립으로 살짝 발라볼게요. 릴리 너무 예뻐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I want to see myself.
아니, 안 그래도 예쁜데 더 예뻐졌어.
Thank you.
네, 요 정도 바르면 딱 릴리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블러셔 조금. 왜냐면 우리 K-pop 스타일이니까 블러셔도 좀 더 올리고 더 상콤하게
I'm curious. <laughs> Wow. <laughs>
하고 미스트 한번 뿌려서, 이걸 뿌리는 이유는 약간 솜털이에 걸쳐져 있는 아이들을 조금 걷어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서 다 아이들을 가라앉히기 위한 마지막 단계. 됐습니다.
Let me see.
완성. 예.
Wow. <laughs> I really like it. <laughs> It looks really beautiful and it's not too much. I really like it.
난리 났다. 너무 예뻐요. 근데 옆에서만 봐가지고 이렇게 예쁜지 몰랐는데 정면으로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네.
Thank you.
아니, 저도 모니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
어때요? 릴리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Oh my god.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이 메이크업 스타일.
뭐가 좋아요? Thank you.
마음에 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미 원장님 손길이 닿으니까 또 이렇게 아니 그 아이돌 메이크업인데 아이돌 플러스 섹시가 됐어. 굉장히 섹시한 느낌이 되게 많이 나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역시 이렇게.
네,
네.
언니도
감사합니다.
숟가락만 얹었죠?
아우 막 이렇게 누가 하냐가 중요해. 그럼 그렇죠. 경미 원장님 역시 네 됐습니다. 이렇게 릴리 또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한번 오세요.
한번 갈게요, 저희가.
네.
릴리 채널에 우리가
저희도 한번 갈게요. 네네네.
네.
네.
<laughs> 좋아요.
초대해 주세요.
네.
네네네.
<laughs> Thank you for inviting me today.
초대도 한번 해주세요.
I really love my makeup. <laughs> I really love it. I feel so beautiful today. <laughs> Thanks to you. I really hope you will invite me again, guys.
자.
<laughs> I really love today. I really enjoyed my day here. Thank you, everyone, and thanks to the staff too. See you next time. Yeah. Bye bye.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gasps> Can we cut that one? <laughs>